정든 고국산천을 버리고 갈라하니 그래도 마음이 이리일비로 한편은 즐겁고 한편은 슬프고 토끼가 마음이 이상 이렇게 좋아갖고 저기 남해수변을 별주부를 따라가는데 차 앞에 앙금앙금 토끼는 뒤에서 깡짱 깡짱 원로 수변으로 달려갈제 너는 바우태 여호란 놈이나 아니려 너에게 토끼야 왜야 너 어디 가느냐 오나 철조 따라 소공에 벼슬으로 간다. 벼슬으로 간다. 허허 자식 실없는 놈 불쌍하게 연태고가 농도가 내 놈 마음 말려부어더래마는 고인이 이르기를 퇴사오되라고 하였으니 너와 나와 이 산중에 열에 길들이고 천에 단체로나 잠시별 맞이하고 풍월로 붙잡고 피오 안개진 날 발자취 서로 찾아 동서자리 통유상동 일시별 맞았더니 겨지겨지 웬일이냐.
이 말을 못 들은다. 칼잘 써는 인헌가 역소하도 슬픈 소리 장사일거 어리고도 천축원한 초회왕도 뒷무간에 한 번 가서 다시 오지를 못하였으니 가지 마라, 가지 마라. 송고제상 하는 데는 하늘이라면 다시 못 오느니라. 유방불입 난방불고 수궁 철기를 가지 말아라. 너의 이놈아 생각하라. 장보의 힘이 많으면 대소선상 오더러니라. 너 생긴 모양상이 무슨 복이 있으며 임중배 짜는 걸 한명깨기 분명하고 안중에 화망싸게 드러내 일일보 제기포도 날려 정도보지 누다 드러내고 후루루루루루루 하.